팰리세이드 LX3 BOSS 사운드, 캘리그래피에 있는 보스 사운드인데 요거 간단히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셋업, 사운드, 네. 사운드 들어가시고 고급 음향 요런 거는 다 체크를 해주세요. 그리고 전후 좌우 요거는 소리가 어디에서 메인으로 나오는지 설정하는 겁니다. 보통 중앙에 돼 있어요. 뭐 충분히 보스가 중앙에 해도 괜찮은데 저희는 아이들이 뒤에 좀 타고 있고 아이들이 음악을 좀 좋아해서 조금 뒤로 밀어놓은 상태거든요. 아니면 이렇게 터치로 어, 이렇게 이쪽에서 음악이 좌측에서 음악이 많이 나오게 우측에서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요. 이렇게 터치를 통해서 소리가 어디에서 메인으로 나오는지 이렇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. 페이스리프트 같은 경우는 좀 앞쪽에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좀 뒤로 좀 당기니까 운전하는 사람이 가장 듣기 좋았고요. 지금 같은 경우는 세팅이 좀 잘 돼 있어요. 중앙으로 잘 돼 있는데 저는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 살짝만 뒤편으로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. 그리고 보통 다 영으로 돼 있어요. 처음에 딱 설정하면은 영으로 돼 있는데 어, 요것도 괜찮지만은 보스가 지금 베이스가 좋거든요. 그래서 저는 고음에 조금 보완을 하기 위해서 오, 사, 삼 뭐 이 정도로 세팅 해 놨습니다. 이렇게 세팅하시면 음악에 대한 세팅 모두 끝나고 안내음 요런 거, 밝은 여성 음성, 부드러운 남성 음성, 안내 음량 뭐 이런 다 세팅할 수 있습니다. 네, 요런 거 참고하셔서 세팅하시면 됩니다. 음악 잠깐 틀어볼까요? 짧게.
하나, 둘, 셋, 뛰어.